피치샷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치샷은 공을 좀 약간 띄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칩샷은 저희가 이제 공을 최대한 이제 굴리는 샷이라고 하면은, 피치샷은 홀 주변에 좀 떨어뜨려서 굴리는 거를 좀 약간 최소화하고 최대한 가깝게 붙여서 한번 one hop 되고 약간 멈추는 샷이 되겠는데요. 자, 기본적인 이제 셋업으로는 저희가 칩샷을 했을 때는 공 위치는 오른발 엄지발가락에 뒀는데, 이번에는 약간 좀 앞쪽 왼쪽 뒤꿈치로 이제 가고요. 그리고 칩샷은 당연히 공이 뒤에 있으니까 약간 샤프트 린이 들어가지만 그와는 반대로 샤프트가 거의 뭐 일자 정도가 되겠습니다. 일자나 혹은 뭐 좀 더 뒤로 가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클럽 페이스는 살짝 열어 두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손목이 상하 좌우로 움직인다고 했을 때 칩샷은 그냥 좌우만 이런 식으로만 살짝만 쓰인다면은 피치샷 할 때는 위로 이제 코킹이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위로 코킹을 살짝 했다가 내려오면서 슉 풀어주는 그런 샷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은 좀 약간 높게 뜨겠죠. 굴르는 대신 약간 좀 높게 뜨고 공이 떨어지고 좀 약간 바로 멈추게. 그래서 이 피치샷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되고, 공 앞에 장애물이 있지 않는 한 굴리는 것이 안전한 샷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앞에 뭐 벙커나 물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피치샷을 한다면은 이렇게 셋업을 하고 백스윙 가면서 코킹하고 클럽 페이스를 좀 약간 연다, toe를 하늘 쪽으로 약간 좀 올려주시고 내려올 때는 그냥 공에다가 릴리즈. 그리고 이 클럽 페이스가 나를 바라보게 이렇게 릴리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Good.
이렇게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거의 약간 scooping 한다라는 느낌으로 피치샷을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클럽 페이스는 열어주시고 팔의 힘은 빼주시고 공의 위치는 왼발 뒤꿈치 toe up, 약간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공이 멈춰서 좀 약간 좀 바로 서게, 그게 약간 피치샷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샷 같은 경우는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지 실전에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발에 힘 빼고 백스윙 가면서 클럽 페이스를 열어주시고 그리고 내려오면서 그거를 열어 있는 거를 유지한다. 저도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laughs> 다시 한번 클럽 페이스 열고 팔의 힘은 빼고 이렇게. 그래서 이 샷 같은 경우도 체중은 왼쪽에다 두시고, 왼쪽에 두고 클럽은 열고 클럽 페이스 열었다가 클럽 페이스가 나를 보게끔 그냥 피니쉬를 해주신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은 피치샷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릴리즈는 이렇게 돌려서 릴리즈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약간 클럽 페이스가 나를 보게 이렇게 피니쉬 해주시면 피치샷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린 주변에서는 최대한 굴리시는 게 굉장히 안전하고 최대한 스코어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앞에 장애물이 있다면은 이렇게 피치샷 연습을 많이 하셔가지고 실전에 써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가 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Consistency over intensity, 꾸준함이 최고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